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아파트 분양가가 4억대인데 현재 매매가가 8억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볼 것도 없이 로또 단지죠. 무조건 초기 분양가가 현재 매매가에 비해서 시세 차익 더블 스코어를 기록하고 있다면 이건 지금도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겠지만 이후에는 더욱 중요한 시세 견인력이라는 지표를 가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현 시세가 더블 스코어를 기록하게 된다면 자금을 동원하기에도 한결 쉬워지게 되죠. 무슨 말이냐? 현재 전세 시세를 살펴보면 답이 나옵니다. 분양대금 스케줄이 계약금 20%, 잔금 80% 순으로 진행이 돼서 타임테이블상 중도금 대출이 없죠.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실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당첨되면 바로 전세를 줄 수 있기 때문이죠. 현재 전세 시세가 분양가와 딱 떨어집니다. 그래서 계약금 20%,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10% 정도면 부담이 그래도 덜할 텐데 일단 20% 정도만 해결이 되면 나머지 80% 분양가는 자동으로 해결이 되겠습니다. 굳이 대출 관련해서 복잡하게 생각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계약금 20%만 치르게 되면 현재 시세 8억을 넘어가는 아파트를 손에 거머쥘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절대로 고민하면서 시간을 보낼 이유가 없는 거죠. 바로 6월 3일자로 무순위 줍줍 모집 공고를 낸 단지는 평촌 어바인 퍼스트입니다. 단지 규모는 전체 그림이 굉장히 광범위한 편이죠. 지하 3층에서 지상 29층으로 34개 동 총 3850세대입니다. 3000세대가 넘어가는 어마무시 대규모 단지. 일단 이 단지 속으로 입성하게 된다면 워낙에 주변 교통호재가 실크로드처럼 반짝거리기 때문에 바위 같은 내 집 가치의 내구성을 가지게 될 겁니다. 이번에 무순위 줍줍으로 나온 세대는 한 세대입니다. 정말 간절한 느낌마저도 들죠. 그래도 어차피 확률은 당첨되거나 낙첨되거나 개인적으로 피부로 느껴지는 확률은 딱 절반 50%입니다. 그러니 기죽지 말고 당당하게 도전하셔야 되겠습니다. 입주 시기는 2022년 7월로 예정이 돼 있고요. 평형 스타일은 59제곱 A에서 나왔습니다. 요즘 굉장히 러브콜을 많이 받고 있는 평형이죠. 일단 가성비가 좋아. 그리고 이후 매도할 때에도 84제곱과 견주어도 그리 떨어지지 않는 강골의 면모를 가지고 있는 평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동호수는 205동 1102호입니다. 층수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로열층이라 할 수 있겠죠. 공급 금액은 아주 매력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4억 8천선. 작년 8월에 평촌 어바인퍼스트가 보류지로 나왔었죠. 그러니까 조합이 일반 분양 때 분양하지 않고 비축해 놓은 물량을 보류지라 부릅니다. 이후 분양이 끝나게 되면 물량을 풀게 되는데요. 당시 59제곱 보류지 가격이 6억 2천선으로 나왔었습니다. 이번에 무순위로 나온 분양가보다 2억이나 비싼 분양가였죠. 그래서 이번에 무순위 줍줍으로 나온 분양가가 4억이라서 굉장히 매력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으로 시공이 돼서 별도의 금액을 지불할 필요가 없고요. 분양대금 스케줄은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계약금 20%, 잔금 80% 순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무순위 줍줍이기 때문에 분양대금 치르는 기간이 빡빡할 수가 있습니다. 자금 동원이 원활하지 않으면 자칫 이를 그르칠 수도 있죠. 근데 한 가지 틈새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여기는 실거주 의무가 없어. 이미 입주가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전세를 바로 줄 수 있다는 특장점이 있죠. 특히 중도금 대출 기간이 없어서 계약금만 내도 바로 세입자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잔금을 치를 시간 동안 정말 눈썹이 휘날리도록 전세 세입자를 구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평촌 어바인퍼스트 전세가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59제곱이 4억 8천선에 형성이 되어 있네요. 59제곱 분양가가 4억 8천선에 나왔죠. 수치상으로만 볼 때 확실히 잔금 치르는 데 있어서 전세보증금은 59제곱 전체 분양가를 커버할 수 있게 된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자금이 부족하다면 전세를 놔서 해결할 수 있는 틈새가 충분히 있다는 겁니다. 현재 자체 시세를 들여다보면 평촌 어바인퍼스트 59제곱이 8억 3천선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세 차익만 대략 4억 정도 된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평촌 어바인퍼스트는 이모저모 틈새를 뚫고 들어갈 수 있는 빈 공간이 보이는 아파트입니다. 일단 이번에 무순위로 나온 물량은 20층 이상의 로열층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당첨만 된다면 앞으로의 가치는 더욱 견고한 잠재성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교통환경은 어떻게 될까요? 가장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역이 금정역입니다. 이곳으로 광역교통망이 들어오죠. GTX-C, 아주 큰 대형 호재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금정역을 이용하기에는 도보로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직선거리로 대략 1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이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러나 워낙에 주변 교통호재가 화려한 편, 월판선, 인동선, GTX-C가 주변으로 들어설 예정이죠. 이들 교통호재로 인해서 평촌 일대는 그야말로 하루가 다르게 아파트 색깔이 달라지고 있는 상황. 최근에 부동산 분위기가 주춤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다시 본래의 탄성을 가지게 된다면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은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주변 학군을 보시면 호원초등학교가 단지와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고요. 나머지 학교들도 도보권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고도로 밀집된 평촌 주변 학원가를 이용하기에 좋은 위치에 있죠. 생활 인프라 역시 평촌에 밀도 있는 몰세 상권과 관공서를 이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숲세는 호계공원이 가까이 있어서 쾌적한 힐링 공간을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겠네요. 단지 배치도와 평면도, 일단 이번에 초등학교 부지가 해제가 돼서 단지 규모가 더 커지게 됐죠. 더샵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신축 단지가 300세대 더 붙어서 들어서게 되고요. 전체 단지가 워낙에 대규모 단지라서 동간거리가 촘촘해 보이기는 합니다. 이번에 나온 물량은 우측에 205동 2호 라인에 자리 잡고 있고요. 남동향 방향으로 보입니다. 평면도 59A 3베이 판상형 구조, 방석의 욕실 2개, 주방거실, 맞통풍이 되겠네요. 평면은 59제곱처럼 심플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청약 자격, 안양시에 거주하는 세대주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청약통장 필요 없고요. 별도의 청약 신청금도 필요 없겠습니다. 추첨제 100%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안양시에 거주하신다면 반드시 도전하셔야 하는 로또 단지죠. 규제사항으로는 전매 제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시점까지 재당첨 제한 10년, 실거주 의무는 없겠습니다. 무슨 일정 6월 8일 접수, 6월 13일 당첨자 발표가 되겠네요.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평촌 어바인퍼스트. 이곳은 일단 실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전세를 바로 놓을 수 있습니다. 만약 당첨이 되신다면 전체 분양대금을 해결할 수 있는 전세 보증금을 확보할 수 있게 되고요. 계약금으로만 8억 아파트를 가져갈 수 있게 된다는 결론이 나오죠. 시세 차익은 4억 이상을 깔고 갈 수 있게 되고요. 기본 자격을 갖추셨다면 반드시 놓치지 마시고 도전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